우리 갈등에 관해서 두 번째 시간을 갖는데요. 우리가 누군가 갈등이 있을 때 이 갈등을 잘 다루게 되어지면 서로를 더 잘 알아가고 또 성숙해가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만은, 잘못 다루면 본인의 불행은 물론 주변 사람, 특별히 자녀에게까지 큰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삭과 이 리브가 부부를 보아도 그래요. 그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났는데 <clears throat> 이거 잘못 다루다 보니까 형 동생 사이에 서로 죽이겠다, 한동안 원수가 되어지고 밧단 아람까지 도망가는 엄청난 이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갈등이 왜 일어날까요? <clears throat> 결국은 지난주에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틈이 생길 때 그랬는데, 다른 측면에서, 인간적인 측면에서 보면 결국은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오늘 제목처럼 나를 위하여 생각하고 행동하다 보면 갈등이 우리에게 닥쳐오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이삭 보세요. 에서에게 가서 너 들에 가서 사냥해서 요리를 해오면 내가 너에게만 복을 주겠다, 이 말을 엿들었던 리브가는 자기가 좋아하는 야곱을 불러서 야, 내 시키는 대로만 해, 이러다가 큰 일이 일어난 거죠. 근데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 이 갈등, 이 실제적인 갈등이 일어나는 이유들을 살펴보면 우리 다양한 채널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이 부부 사이든, 또 부모 자녀 사이든, 직장 동료 사이든, 믿음의 형제 자매 사이든, 어떤 경우든 이 갈등이 일어난 채널들, 이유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 갈등을 줄여가는 지혜를 얻게 되어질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성격의 차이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말은 성격이 다 같아야 된다 아닙니다. 성격 다 달라요. 성격 차이를 이해해 가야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삭은 굉장히 조용했습니다. 내성적이었어요. 그리고 순종적이었어요. 그런가 하면 아내 리브가는 굉장히 외향적이고 또 적극적이고 결단성이 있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의 예를 볼게요. 이삭은 10대 때 이 아브라함 하나님께로부터 아들을 번제로 바쳐라라고 하는 말을 듣고 갔을 때에 가는 도중에 이상해서 묻습니다. 아빠, 땔감은 있고 한데 왜 제물이 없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아빠가 그냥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이다. 그 다음에 대꾸가 없습니다.
더 흥미있는 것은 이제 번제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아버지가 갑자기 돌변합니다. 밧줄을 묶어요. 근데 10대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도망가지 않겠어요? 아빠 왜 이래요? 이럴 텐데 <laughs> 성경에 보면 그야말로 잡혀가지고 그야말로 칼로 내리치는 순간까지 그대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아, 정말 순종적이다, 참 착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달랐어요. 알다시피 아브라함의 <clears throat> 늙은 하인에게 이삭의 아내를 구해오라 할 때 밧단 아람까지 갑니다. 근데 우물가에 이 리브가를 처음 만납니다. 내가 물을 좀 마실 수 있겠냐라고 했을 때, 예, 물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뿐만 아니라 이 리브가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하면 창세기 24장 19절입니다. 당신의 낙타를 위해서도 물을 길어 배불리 마시게 하겠습니다. 시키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성격 차이 때문에 갈등이 서로 있었을 것임을 우린 당연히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 이삭이 살았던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었습니다. 그랄 지역에 가서 물을 구하고 잘 살기 위해서 내려갔는데 그 지역 사람들이 이삭이 우물을 딱 이렇게 팠을 때에 그냥 와서 왜 우리 지역에 와서 이 우물을 파느냐라고 메어버렸어요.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때마다 이삭은 아무 말 없이 그냥 다른 것도 팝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이 적극적인 이 리브가, 아니, 당신 바보야? 아마 우라통이 터졌을 거예요. 이런 험악한 세상에 당신처럼 살다가 어떻게 살아남어? 아마 이렇게 말할 충분한 가능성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 이삭이 큰 아들 에서에게 불러서 사냥한 고기 만들어 오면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엿들었을 때 어떻게 해요? 잽싸게 뭡니까? 야곱과 짜고 남편을 속여서라도 야곱 너가 복을 받아야 돼 라고 결정을 한 것입니다. 또 하나, 야곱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아무래도 좀 찝찝해요. 어머니, 발각나면 복은커녕 저주받으면 어떻게 할까요? 라고 했을 때 이 리브가가 즉각적으로 대답했던 것이 뭡니까? 13절입니다. 그 저주 걱정하지 마라. 내가 받을 터이니 너는 그저 내 시키는 대로만 해.
성격이 확실합니다. 갈등이 없었을까요? 여러분, 남편 이삭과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여러분 부부 성격 여러분 정말 잘 맞죠? 사시는 분 아니라고 벌써 <laughs> 이렇게. 예, 저도 아닙니다. <laughs> 예, 결혼하고 나서 얼마 지나고 난 다음에 아내가 글을 쓴 거 보니까 예수 믿는 것 빼놓고 <laughs> 같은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성격은 다 다릅니다. 남자 여자 달라요. DNA 달라요. 성장 환경 달라요. 말투 달라요. 여러분 다 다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한번 봅시다. 특별히 리브가와 이삭과 성격이 둘 다 똑같다, 리브가의 성격이다 이러면 이 집 끝났습니다. 나이가 들었지만 이 이삭이 지팡이를 들었을 거예요. 그냥 쏘은 것을 알고 아내 얼굴을 아마 그냥 추측입니다. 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렇게 보아야만 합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우리에게 주셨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 성격이 다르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성격이 똑같아, 큰일 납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름다운 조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달라서 참 미치겠다 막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적지 않아요. 근데 성격이 달라서 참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갈 수 있는 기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갈등이 줄어들 것입니다. 직장 동료, 목장 식구, 내가 낳은 자녀이지만 다 여러분 달라도 너무 달라요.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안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요, 여러분 갈등이 우리가 만드는 갈등의 요인 내지는 갈등을 증폭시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건 대화의 부족입니다. 여러분 리브가 그리고 이삭, 이 대화가 절대적으로 부족했다라고 하는 그 증거가 있습니다. 지금 이삭이 애섭에게 사냥해서 요리를 가져오라 라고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말을 이 리브가가 엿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라고 하면 쫓아가서, 아니 당신 이럴 수 있어? 어떻게 나하고 말 한마디 상의하지 않고 이렇게 해? 말을 해야 돼 하는 것이 상식 아닌가요? 네.
근데 이미 각자 자기 갈 길 갑니다. 자기 갈 길 가는 모양새입니다. 결코 건강한 부부 관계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부부든 부모 자녀 사이든 그 어떤 인간관계이든 갈등이 일어나고 갈등이 증폭되는 이유는, 심화되는 이유는 대화를 하더라도 대화를 자기 생각 자기 위주로 하고, 다시 말해서 자기 주장만 하다 보니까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객관적으로 보아도 이 지금 이삭과 리브가 부부는 그야말로 친밀한 대화를 나누어야 할 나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40세 리브가와 결혼을 했습니다. 20년 동안 임신을 하지 못해가지고 이삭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20년이 지나 결혼하고 20년 60세에 아기를, 쌍둥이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녀들이 장성했습니다. 눈이 침침해 장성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었는데 여보 이리 와봐, 오늘 저 별은 당신 별, 이 별은 내 별, 뭐 이런 부부 있습니까 여러분? 예, 없어요. 근데 특별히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면 자기 생각만 하고 들리지도 않고 자기 할 말만 하고, 그래서 얼마나 우스운 말을 하는가 하면 대화가 뭐냐, 나이가 들면 대놓고 화를 내는 것이 대화다 그러는데 대화는 그것이 아닙니다. <laughs> 대화는 대놓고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대화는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 대화라고 하는 채널을 통해서 길이 뚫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대화, 이 의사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오늘 제목처럼 자기를 위해서, 자기 욕심 때문입니다. 이삭이 3절에 말한 것처럼 나를 위하여, 리브가도 마찬가지예요. 너 걱정하지 말아라. 저주 내 시키는 대로만 하라. 결국 이렇게 따로따로 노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좋기 때문에, 자기의 욕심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이삭은 소심했기 때문에 남자다운 이 큰아들 에서가 좋았습니다. 더군다나 결정적인 것은 음식 먹기를 좋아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아들에게 복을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리브가는 늘 옆에 말동무가 되어주는 야곱이 좋았어요. 하나님께부터 들은 말씀도 있긴 하지만, 근데 결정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에서에게만 복을 주었다라고 했을 때 쫓아가서 허심탄회하게, 여보, 뭐 나에게 섭섭한 거 있어? 왜 그래? 이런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 자녀들이 끼어들었습니다. 여러분, 결혼하여 자녀가 생기면 반드시 끼어드는 것이 심각한 부부 사이의 갈등의 요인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부만 있었는데 아기가 첫째가 탁 튀어나온다. 남자 긴장하고 갈등하고 왜 나를 무시하지? 이렇게 하게 마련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필요해요. 아이가 자랄 때까지는 절대적으로 엄마의 사랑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성경적인 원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 그 어떤 것도 끼어들면 안 되듯이 부부 사이에도 그 어떤 것, 자녀라도 끼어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선 부부의 우선순위, 이 땅에 살아가는 우선순위는 부부의 친밀한 대화뿐만 아니라 친밀한 관계를 누려가는 것입니다. 동양인들의 부부, 자녀 데리고 가는 것 보면 항상 부부 사이에 자녀를 두고 손잡고 가죠. 그 서양 사람들은 다릅니다. 부부 손잡고 자녀들 어디에 갑니까? 양 좌우에 데리고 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적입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 시절 또 데이트할 때 여러분 아주 친밀한 대화가 많이 오고 갑니다. 그런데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 이 대화의 방식이, 언어의 그 표현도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이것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와, 데이트할 때는 우리 남편 안 그랬는데 지금 왜 저러지? 여러분, 나이 20대하고 30대하고 60대, 70대의 대화가 똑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잖아요? 그 정신 나간 사람이지. 죄송합니다. <laughs> 데이트할 때는 어떻습니까? 아니, 결혼 전에 뭐 애인 직장 앞에 가가지고 30분 전부터 기다리고 해서 전화하고 뭐 삐삐하고 뭐 메시지 보내고 막 그러다가 결혼 딱 하고 나면 어떻습니까? 아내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남편에게 직장에 전화를 걸면 받자마자 아내면 여보 나 지금 바빠 끊어 탕 끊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남편이 너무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한 한 아내가 달라도 너무 많이 달라졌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말을 들었던 한 남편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잡힌 물고기에 미끼 주는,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정신 나간 남자 있습니까? 그래요. 얼마나 웃겨요.
근데 결국 대화도 우리는 결혼도 나를 위해서 합니다. 대화도 나를 위해서 합니다. 자기 좋을 대로 합니다. 그러니 갈등이 생기고 갈등이 심화되고 증폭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가운데 부모 사이, 부모 자녀 사이, 또 배우자 사이, 또 목장 식구 사이 담을 쌓고 대화를 이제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 귀찮다. 나는 내 스타일대로 살겠다 라고 하신 분이 있습니까? 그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야곱과 에서를 보세요. 그것 때문에 자녀들이, 아니 그것 때문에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이 몸살을 앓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여러분이 갈등의 다양한 이 요인들, 이 채널들이 또 있는데 그것은 신뢰가 무너질 때, 신뢰 약화입니다. 여러분, 결혼 전에 배우자 될 사람 신뢰가 가서 저 남자 멋져, 저 여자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해줘. 그래서 여러분 신뢰가 갖고 사랑이 갔기 때문에 결혼식에 서약을 합니다. 내가 남편 된 의무를 하나님과 이 증인들 앞에서 굳게 약속합니다. 예. 그건 뭐예요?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결혼하고 뭐 1주, 2주, 6개월 지나보면 어때요? 반드시 허물이 드러나고 배우자가 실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엄청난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되실 때, 아니 저럴 수가 있어? 내가 믿었던 그 남자, 내가 믿었던 그 여자 맞아? 믿어도 될까? 이것은 아닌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여러분, 모든 인간관계, 부부 사이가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때 뭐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신뢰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리브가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 멀리 밧단 아람에서부터 이 이삭 한 사람 보고 결혼을 했는데 우물 또 파면 되지. 뿐만 아닙니다. 그 가기 전에, 그랄 길하고 내려가기 전에 이제 당신 내 동생 해. 거짓말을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실망이 컸을까요? 이 리브가가 남편 이삭에 대해서 이 남자 정말 믿어도 될까?
더더군다나 그래요. 이와 같은 에서에게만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말을 딱 들었을 때에 이 리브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는데 뭐라고? 에서에게 복을 먼저 준다고? 이것은 아니지. 남편에 대한 실망이 엄청나게 컸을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스스로 리브가 계획을 짠 거예요. 속인 거예요. 여러분, 배우자든 그 누구든 실망하여 신뢰가 무너질 때 여러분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반응이 무엇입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무엘상 1장에 보면 심각한 갈등, 고민, 신뢰가 무너졌을 그때에 한 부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좋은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엘가나, 한나 부부입니다. 결혼했는데 한나가 아기를 낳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 문화 종종 이야기합니다마는 그건 수치입니다. 심하면 하나님의 저주받은 것 아닌가, 이런 분위기였었습니다. 그런데 이 엘가나가 브닌나 다시 결혼을 해서 아기를 얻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브닌나가 못됐네요. 괄세를 합니다. 괄시를, 멸시를 하고. 근데 더 심각한 것은 한 집에 살아요. 그 번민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한나. 여러분, 그때 한나의 마음속의 갈등을 어떻게 시도합니까? 여러분, 한나의 입장에서 보면 남편 변심한 거죠. 그잖아요. 남편 변심한 거예요. 사무엘상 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나는 마음이 너무나 괴로워 울고 또 울면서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부부로 살면서, 아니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형제 자매와 함께 살면서, 신앙생활을 같이 하면서 옆에 있는 그 누구 때문에, 어제 실수 때문에 꼴도 보기 싫고 신뢰가 무너진 경우가 없습니까? 왜 없겠습니까? 지금까지 없었다라고 하면 앞으로 반드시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몰라. 난 절대로 안 믿을 거야, 저 인간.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한나는 달랐다는 거예요. 심각한 내면의 그 번민, 고민, 상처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또 하나, 이 상황 가운데 남편 엘가나의 성숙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내 한나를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1장 8절입니다. 그런 한나에게 남편 엘가나는 한나, 왜 그렇게 울고 있어? 왜 먹지 않고 있어? 왜 그렇게 슬퍼하고만 있어? 내가 당신에게 10 아들보다 낫지 않소라고 말했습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성숙한 남편, 언어입니다. 또 기도로 갈등을 풀어가는 이 한나의 영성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갈등의 문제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지 안 여기는지 이거 우리는 늘 생각해 가야만 합니다. 자, 다시 돌아갑시다. 결혼을 40세 했는데 20년 동안이나 임신하지 못한 아내를 위해서 이 남편 이삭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 기도한 응답 결과 쌍둥이를 잉태하게 되어집니다. 막 뱃속이 막 싸워요. 그 와중에 리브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창세기 25장 23절이에요. 그런데 뱃속에서 두 아기가 서로 싸웠습니다. 리브가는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라고 말하며 여호와께 나아가 여쭈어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셨는데요. 두 나라가 네 태 안에 있다. 네 태 안에서부터 두 민족이 갈라질 것이다. 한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강하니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분명히 들었어요. 이삭도 알았어요. 근데 왜 이삭과 리브가 나이가 들었던 이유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결정적인 이유 가운데, 중요한 이유 가운데, 갈등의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 이삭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 또 하나, 동시에 이 리브가 하나님의 약속 분명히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 못된 술책 속여서라도 이루고자 하는 그것은 리브가의 잘못된 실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확신을 얻습니다. 그래야 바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 어떤 민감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 상황 가운데 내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하나님의 뜻에 살펴보아 합당한지 아닌지 살피지 아니하면 우리는 갈등이 아니라 전쟁을 만듭니다. 영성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가지 아니하면 부모의 욕망, 부모의 기대대로 자녀를 양육하고 인도하려고 하다 보면 말이죠, 그 귀하고 귀한 형제끼리 원수를 만들어 놓습니다. 불행의 구덩이 속에 빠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우자의 갈등의 뿌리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의 뿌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제목처럼 나 자신을 위해서 하다 보면 반드시 나도 불행해지고 다른 사람도 불행의 구덩이로 넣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혼 나의 행복을 위해서 다 합니다. 직장 생활하는 거, 공부하는 것 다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해요. 그러나 오늘 적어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면 나만을 위해서 살게 되어지면 이런 엄청난 일들이 파생하는구나 꼭 기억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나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가요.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 행복의 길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쳐다보라는 거예요. 그 갈등이, 심각한 갈등이 오게 되실 때 나로서는 해결해 갈 수가 없어요. 나의 허물을 덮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봅니다. 그리고 저 형제, 아니 나의 연약한 배우자의 연약함을 덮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어질 때 그 밀려오는 갈등, 그 갈등을 뛰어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숙함을 열매로 경험해 갈 수 있는 놀라운 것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어지는데, 이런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지금까지 나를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나를 위해서 달려갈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나를 위해서 달려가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달려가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민감한 갈등의 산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보고 나를 위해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 그분의 사랑, 그것이 너무 커서 새로운 삶을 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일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오늘은 성찬 예식을 하는데요, 성찬 예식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에 제자들과 함께 특별히 의식을 행하셨는데, 사도 바울이 이것을 두고 이렇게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교훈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기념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기념하기 위해서 기억하사, 이 시장에서 준비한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의미하는 것인데, 나의 허물을 덮기 위해서 행하셨던 그것 감사합니다. 떡을 떼시고요. 그 다음에 24절입니다. 25절입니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예수님께서 행하셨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셨던 교훈을 쫓아서 이 성찬 예식을 행해 갈 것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내가 누군가, 이미 나의 허물을 다 덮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신 그 피가 나를 다 덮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놀라운 성령님의 은혜로 내가 용서해 주어야 할 그 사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가며 또 놀라운 결단이 일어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우리 먼저 떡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새롭게 되어진 성도입니다. 성자입니다. 나는 깨끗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생활 가운데서 죄를 범해서 더러워졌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다시 깨끗게, 날마다 깨끗게 해주시는 은혜에 붙잡고 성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떡을 떼는 동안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생각하며 감사하는 이 복된 시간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